60만원대 이하 가성비 노트북을 찾고 있으신가요? 60만원대 노트북을 구매하시기 전에 검토해보셔야 하는 사양을 먼저 말씀드리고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세서는 인텔 코어 i5 또는 i7 프로세서, AMD R5 또는 7 프로세서가 장착된 노트북까지 가능합니다. 이러한 프로세서는 사무 작업 및 가벼운 게임까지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램은 노트북 속도를 저하시키지 않고 동시에 여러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는 최소 8GB 램을 목표로 합니다. 세 번째 저장 장치는 최소 256GB의 storage가 있는 노트북을 고려하며 가급적 solid state drive SSD 형태가 기존 하드 드라이브보다 빠릅니다. 네 번째 디스플레이는 full HD 1920x1080 해상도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노트북을 찾으시면 됩니다. 더 큰 디스플레이는 장시간 작업에 더 편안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배터리 수명이 최소 6-8시간인 노트북을 목표하며 여섯 번째 노트북의 무게와 크기를 고려해서 못해도 2kg 이하 가볍고 컴팩트한 노트북을 추천합니다. 레노버 2022 아이디어패드 슬림 3 쿠팡 와우로 가격은 61.2만원입니다. AMD 라이젠 5625 CPU를 장착하였으며 최신형 바르셀로 젠3을 탑재하였습니다. 메모리 8GB, SSD 256GB의 저장 공간이지만 램은 추가로 장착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43.9 대화면 17인치로 넓은 화면으로 멀티태스킹 작업, 영상 편집 작업 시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완충 시 최대 8.5시간 사용 가능하며 무게가 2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휴대 가능합니다. 델 2022 i15 3525 가격은 66만원입니다. AMD 라이젠 5625 CPU를 장착하였으며 6코어 12thread를 통해 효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메모리 8GB, SSD 256GB의 저장 공간이며 FHD 디스플레이 120Hz 주사율로 몰입감이 좋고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끊김없는 와이파이 6과 편리한 지문인식 기능, 윈도우 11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무게가 1.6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휴대 가능합니다. HP 2023 노트북 14S 가격은 66만원입니다. 인텔 12세대 i5-1235U CPU를 장착하였으며 10코어 12thread를 통해 더 빠른 작업을 수행합니다. 인텔 IRIS Xe 그래픽 내장으로 영상 작업, gaming을 즐길 수 있습니다. 메모리 8GB, SSD 256GB의 저장 공간이며 패널이 탑재되어 어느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면과 1.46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높습니다. 45분 만에 50% 충전 가능하며 최대 10시간 15분 동안 사용 가능하여 장시간 외출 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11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에이수스 비보북 16X 가격은 56만원입니다. AMD 라이젠 5600H CPU를 장착하여 스트리밍, 편집, gaming 등 모든 작업을 손쉽게 수행합니다. 에이서스 아이스쿨 발열 제어로 발열 관리가 잘됩니다. 메모리 8GB, SSD 256GB의 저장 공간이며 180도 힌지로 주변 사람들에게 콘텐츠를 손쉽게 공유 가능합니다. 16인치 1.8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휴대 가능합니다. HP 2023 노트북 15 가격은 58만원입니다. AMD 라이젠 7000 CPU를 장착하여 동영상 편집, 스트리밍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경험합니다. 메모리 16GB, SSD 512GB의 저장 공간이며 3면 마이크로 엣지 베젤로 디자인, 디스플레이 영역을 최소화하였으며 16인치 1.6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휴대 가능합니다.